3D펜으로 만드는 성경 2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8장에서 9장 그리고 누가복음 8장에 나오는 바다를 잠재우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예요. 두 눈 반짝 귀 쫑긋하고 말씀 나누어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시간이 흐를수록 말씀을 들으러 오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것을 보시고는 제자들에게 호수의 건너편으로 가자고 말씀하셨어요. 그런 뒤에 예수님은 배를 타셨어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함께했지요. 배에 타고 나서 제자들은 엄청난 폭풍우가 왔다는 것을 알았어요. 파도가 배를 삼킬 듯 강하게 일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곤히 주무고 계셨어요. 제자들이 애원하면서 예수님을 깨웠어요. 예수님, 우리를 구해주세요. 배가 가라앉고 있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꾸짖으셨어요. 왜 이렇게 겁이 많고 마음이 약하느냐? 그런 뒤 예수님은 일어나서 바람과 바다에게 잠잠해지라고 말씀하셨어요. 잠잠하라! 그러자 바다가 유리처럼 고요해졌어요. 제자들은 깜짝 놀라서 눈을 비볐어요. 어떻게 된 거지? 예수님 말씀에 바람과 바다가 잠잠해졌어. 예수님과 제자들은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예수님의 고향으로 갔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님은 아픈 사람의 병을 고쳐주셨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은 예수님이 바다를 잠잠하게 하신 이야기를 나눴어요. 예수님이 타고 가셨던 배를 상상하면서 오늘은 3D펜으로 돛단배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모두 준비됐나요? 자, 준비되지 않은 친구들 화면을 정지하고 준비한 후에 다시 모이도록 합니다. 자, 3D펜으로 만드는 성경, 오늘은 물에 뜨는 배, 돛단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지난 첫 시간보다는 필라멘트가 좀 적게 소요되지만 역시 만만치 않아요. 왜냐면 곡선이 있거든요. 자, 제일 먼저 돛단배의 깃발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3D펜 만들기 지난 시간에 해봐서 알겠지만 항상 테두리를 먼저 만들고요. 그리고 나서 가운데를 채워가는 거예요. 끝부분들이 잘 연결되도록 저렇게 두 번씩 해주시고 굳으면 살짝 떼어내주면 되는데, 돛단배의 저희 기둥 부분은 한 두 번, 세 번 왔다 갔다 해야 저렇게 굵기가 나옵니다. 한 번으로 하면 부러질 수 있어요. 두 번, 세 번. 오늘 우리 간사님 보니까 필라멘트 색깔을 교체하고 있네요. 근데 우리 친구들, 사실 우리 간사님은 엄청난 전문가예요. 1기를 마스터하시고 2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필라멘트 색깔을 바꾸는 거지만 우리 친구들은 필라멘트 색깔 바꾸지 않고 진행해도 됩니다. 그냥 하는 걸 추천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돛단배의 몸통을 만들어 보아야 합니다.
제일 먼저 할 게 뭐라고요? 테두리 만들기. 아, 아직 검정색으로 하고 있어서 테두리가 마치 안 한 것처럼 보이겠지만 아니에요. 테두리가 있으니까 꼭 저렇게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3D펜 우리 두 번째 시간이라서 우리 친구들 이미 다 알겠지만 우리 함께 나눠드린 투명 파일 있어요. 그 파일 안에다가 도안을 넣고 나서 그리고 그 비닐 위에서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3D펜이 잘 떨어지게 되겠죠? 자, 오늘은 곡선을 채우는 거라서 지난주보다 조금 어려워요. 특히 또 왔다 갔다 하면서 휘어지게 되는데 휘어져도 괜찮고 삐뚤어져도 괜찮아요. 안만 채우면 된답니다. 생각보다 우리 간사님도 저 몸통 만드는데 시간이 조금 걸렸어요. 저렇게 간사님 왔다 갔다 하면서 채워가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도 나만의 스타일로 완성해주면 되고요. 끝부분 역시 한 번 더 붙여주세요. 자, 순식간에 가운데랑 옆판을 다 만들었어요. 그러나 가정에선 절대 이 속도가 안 나온다는 거 알고 있지요? 목사님, 간사님이 조금 전에 그쪽 만들었는데, 아, 맞아요. 편한 방향으로 두 개를 똑같이 만드시면 됩니다. 대칭이기 때문에 오른쪽, 왼쪽 하나씩 만드셔도 되고 오른쪽, 오른쪽 두 개 만들어도 상관없어요. 자, 저렇게 완성을 해서 자, 가운데가 얼른 얼른 채워져라, 얼른 얼른 채워져라. 우리 친구들 지금쯤 정지해서 여기까지 완성하고 나서 또 보면 더 좋겠지요? 이제 지금 끝을 붙여야 되는데 이게 진짜 상당히 고난도의 작업이에요. 완성된 저것들이 원래 목표는 우리가 물에 뜨게 하는 거였는데 물에 잘 뜰지 모르겠어. 자, 무게가 같도록 지금 간사님이 저울질을 해보는 건데 사실 이거 무게 같게 만드는 게 너무너무 힘들어요. 같지 않아도 되니까 우리 친구들 걱정 말고 저렇게 앞과 끝부분을 먼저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밑판을 만들어야 돼요. 이거 붙이는 거 너무 힘들어. 자, 살짝 올려두고요. 구멍을 메꿔가면서 붙여줘야 되는데 저거 봐. 약간의 힘을 줘도 부셔지잖아요. 우리 간사님 다시 한번 화이팅! 힘내서 붙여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끝과 끝을. 이게 약간의 힘으로도 부서질 수 있으니까 천천히 작업하도록 하세요. 목사님, 지난 성경책보다 더 어려워요. 맞아. 성경책보다 어려워. 그러나 우리 친구들, 우리는 할 수 있어요. 조금만 더 힘내봅시다. 천천히. 그래서 이거 3D펜은 저학년 친구들에게는 목사님이 너무 어려운 작업들이 있어서 대여해주지 않고 고학년 위주로 작업하고 있잖아요. 우리 고학년 친구들, 이제 5학년이잖아. 뭐라 몇 학년이라고요? 알았어, 알았어. 고학년이 이 정도는 해야지. 새롭게 방학 때 할 일 없어서 누워있지만 말고요. 일어나서 저렇게 활동하면서 한쪽을 쓱쓱 싹싹 붙여주시고 그리고 양쪽 다 붙여주세요. 자, 필라멘트가 잘 붙을 때까지 여러 번 덧칠해야 돼. 앞으로, 뒤로, 옆으로.
칠해주면 됩니다. 오, 어느새 멋있게 완성이 됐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처음에 만들어놨던 돛을 세워주면 됩니다. 3D펜 필라멘트가 녹으면 약간 풀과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살짝 글루건을 짜듯이 해주시면 우리 예수님이 풍랑을 잠잠하게 하셨을 때 타고 있었던 아마 그런 돛단배를 오늘 만들어 보았습니다. 물에 뜰까? 두구두구둥? 두구두구둥? 오, 뜨긴 떴어. 오, 떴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완성한 돛단배가 있으면 물 위에 띄워보고요. 오늘 활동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고! 우리 간사님, 우리 친구들도 최고! 안녕!